아스트로 헤드셋은 로지텍 G의 대표적인 게이밍 헤드셋 브랜드입니다. 작년에 아스트로 A50X란 플래그십 헤드셋을 출시하면서 게이밍 헤드셋의 끝판왕이란 별명을 얻기도 했었는데요. 최대 3대까지 오디오 전환이 가능하고 무선 충전기 겸 HDMI selector 기능, 심지어 4K 120Hz의 pass-through까지 지원해서 PC와 각종 콘솔과의 호환성이 뛰어난 제품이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반 만에 신제품이 출시했는데요. 바로 아스트로 A20X입니다. 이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아스트로 A20X는 기존 A50X의 기능들을 몇 가지 넣고 가격도 합리적으로 낮춘 헤드셋이라 설명드릴 수 있고요. 가격차가 무려 220달러나 나는 만큼 성능에서의 체급 차이는 분명 크다고 봐야겠지만, 오히려 A50X에서 보완된 점도 보이는 기묘한 모습을 보여줄 때도 있기 때문에 아스트로 A20X가 국내 정식으로 출시하기 전에 제품을 실제로 체험해보면서 느꼈던 점들을 영상을 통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진행에 앞서 설명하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바로 로지텍 G의 또 다른 헤드셋 제품인 G522입니다. 사실 아스트로 A20X와 G522는 쌍둥이 관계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과 크기가 똑같이 생겼고 무게도 비슷하며 40mm 바이오셀룰로스 진동판, 마이크와 배터리 성능, 심지어 무선 연결도 라이트스피드로 통신해서 사실상 이름 말고는 다를 게 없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두 제품을 구분짓는 결정적인 부분은 G522는 어디까지나 PC에 최적화됐다는 점이고요. 아스트로 A20X는 PlaySync라는 오디오 selector 기능을 추가하면서 콘솔에서의 사용 경험을 높였다는 점입니다. PC와 엑스박스 혹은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이 있는 환경에서 오른쪽 ear cup에 위치한 PlaySync 버튼을 누르면 3초 만에 오디오가 전환돼서 즉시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전 A50X에서 지원했었던 MixAmp 기능도 추가해서 PlaySync와 MixAmp 이 두 가지 기능의 지원 여부에 따라서 아스트로 A20X와 G522를 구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아스트로 A20X는 헤드셋과 PlaySync 베이스, 두 쌍의 USB 케이블, 그리고 탈부착식 마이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A20 같은 경우 마이크를 내렸다 올릴 수 있는 flip-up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요. 아스트로 A20X는 마이크가 모듈식이라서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으면 헤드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A20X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은 말씀드린 MixAmp 그리고 PlaySync인데요. A50X 같은 경우 PC와 콘솔 2대까지 최대 3대의 장치를 지원했었습니다. 하지만 A20X는 최대 2대까지밖에 지원하지 않는다는 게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요. 전세대 A20의 경우 USB 동글을 연결하는 식으로 1대1 연결 방식을 취했었기 때문에 PC와 콘솔 간의 PlaySync를 지원한다는 것만으로 메리트가 크게 생겼다고 봐야겠고요.
또 로지텍 G의 대표적인 통신 기술인 라이트스피드로 무압축, 무손실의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은 물론 거의 무지연에 가까울 정도로 delay가 없어서 FPS 게임이나 격투 게임, 리듬 게임 같이 오디오 싱크가 중요한 게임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G 허브로 오디오와 마이크의 이퀄라이저를 조절할 수 있으면서 심지어 로지텍 G의 LightSync RGB를 지원하는 제품으로서 측면부의 색깔과 패턴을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PC나 모바일 소프트웨어로 헤드셋을 간편하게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었다는 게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스트로 A20X와 A50X는 사실 체급으로 쳤을 때 웰터급과 헤비급의 관계라 봐야겠지만요. 실제로 두 제품은 같은 오디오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전체적으로 저음부와 고음부를 살려서 게이머들에게 상당히 보편적이고 호불호 없는 사운드를 들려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갓 오브 워 같은 게임에선 그 웅장함이 정확하게 전달되고, 콜 오브 듀티 같이 날카로운 사운드가 많이 나오는 게임에서도 제 역할을 해줘서 두 제품 모두 게임에게 최적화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론 아스트로 A50X는 3D 오디오 기술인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오디오의 깊이나 음장감, 깔끔함에 있어서 더 우위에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A20X 같은 경우 3D 오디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PS5에서 템페스트 3D 오디오 설정으로 지원 게임들에 한해 사운드의 깊이를 더할 수 있었고요. 또 오디오 포커스 설정으로 추가 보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설정만으로 퍼포먼스를 극대화시킬 수 있었고, 뒤이어 설명드릴 장점들까지 고려했을 때 기능으로 봤을 때나 성능으로 봤을 때도 견고한 헤드셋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아스트로 A20X에서 빛을 발했던 부분은 다름 아닌 마이크 성능이었습니다. 2018년 로지텍이 블루 마이크로폰을 인수하여 자사 헤드셋에 블루 보이스라는 마이크 기술을 적용하면서부터 로지텍 헤드셋의 마이크 품질이 크게 좋아졌는데요. 아스트로 A50X 같은 경우 헤드셋 마이크가 어지간한 콘덴서 마이크보다 음질이 더 좋아서 음성 채팅이나 전화통화를 넘어 컨텐츠 녹음, 스트리밍에서까지 사용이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A20X도 마찬가지로 동가격대 헤드셋에 비해 차원이 다른 마이크 음질을 들려줘서 마찬가지로 음성 채팅과 전화통화 그 이상으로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컨덴서 마이크처럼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블루투스 헤드셋과는 다르게 싱크 문제가 없기 때문에 게임은 물론 동영상 편집같이 작업용으로도 좋았었고요. 심지어 지금 영상도 A20X로 녹음했습니다. 특히 배터리가 약 20시간 정도밖에 하지 않았던 A50X에 비해 A20X는 그보다 3, 4배 더 길어졌고 360g이었던 A50X에 비해 290g으로 70g 더 가벼워졌기 때문에 실제로 착용했을 때 체감도 상당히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A50X가 음질이랑 음장감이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해도 게임이나 영상 편집같이 헤드셋을 장시간 착용하는 상황에서는 A20X가 실용성면으로 더 우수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A20X 쪽으로 손이 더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A20X에서 마음에 들었던 점은 비교적 설치하기가 쉽고 세팅의 자유도가 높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스트로 A50X는 베이스 스테이션이란 무선 충전기 겸 HDMI selector를 제공하는데, 기본적으로 전원 코드를 연결해야 하는 구성에 콘솔마다 HDMI 케이블과 USB 케이블을 둘 다 연결해야 해서 여러모로 케이블들이 많이 필요하고 선이 많은 만큼 구성하는 난도가 높은 편입니다. 반면 A20X에서 제공하는 PlaySync Base는 크기도 작지만 USB만 연결하면 곧바로 연결될 정도로 설치가 쉽고요. 전원 코드 연결도 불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구성도에서나 쉽게 설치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PC와 플레이스테이션 5는 물론 최근에 출시한 스위치2까지 호환하고, 게다가 블루투스 헤드셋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스위치 portable 모드, 스마트폰, 태블릿에서도 A20X의 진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관련으로 한 가지 더 좋았던 점은 A50X는 블루투스를 베이스 스테이션과 페어링하기 때문에 헤드셋이 베이스 스테이션에서 멀리 떨어지면 블루투스 소리가 끊긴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반면 A20X는 블루투스를 장치와 직접 페어링하기 때문에 야외에서 블루투스 헤드셋으로의 역할이 가능합니다. 이퀄라이저 설정에 따라 A20X의 퍼포먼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이퀄라이저를 조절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개인적으로 약간의 베이스 부스트와 더불어 깔끔하고 선명한 소리를 좋아해서 G-Hub를 통해서 헤드폰 이퀄라이저를 커스텀했습니다. 이퀄라이저 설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설정에서 시작하셔서 조금씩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반면 아스트로 A20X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은 일단 ear pad 교체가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나중에 교체할 때 번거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마이크를 붙인 상황에서 헤드셋을 내려놓을 때 어떻게 내려놓을지가 다소 애매해서 헤드셋 받침대를 따로 구매해야 했습니다. 또 제품이 절전 모드에 들어갔을 때 제품을 껐다 켜는 것 말고는 깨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 점도 다소 번거로운 부분이지 않았었나 싶네요. 아스트로 A20X는 아스트로 A50X의 후발주자로서 A50X에 준하는 성능을 저렴한 가격에 내놓은 제품입니다. PlaySync나 MixAmp 같은 고급 기능은 물론 220달러의 갭이 무색할 정도로 성능과 실속을 모두 챙겨서 좀 더 다양한 게이머들에게 어필하고자 했습니다. 믿기는 좀 힘들지만 최대 90시간까지 간다고 하는 기다란 배터리 수명이 장점이라 할 수 있고요. 그럼에도 A50X보다 20% 더 가벼운 무게로 착용할 때 엄청난 체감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굳이 게임용으로 말고 녹음이나 영상 편집같이 장시간 사용하셔야 하는 분들께도 메리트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둘 다 써보니까 확실히 아스트로 A20X는 A50X의 대안이 될 수도 있는 헤드셋이라는 게 느껴졌고요. 특히 PC와 PS5 혹은 스위치2 같이 여러 콘솔을 병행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PC와 PS5를 USB로 연결하고 스위치2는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식으로 최대 3대까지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PC와 여러 대 콘솔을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아스트로 A20X는 최고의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